홍준표 이번 홍준표 이번 서민의 대통령 홍준표 이번 홍준표 좋아 한국당 좋아 국민 곁에 영원히 있어줄 거야. 홍준표 이번 한국당 이번 즐거운 게 좋아 그게 홍준표니까.
대통령!
홍준표!
네, 필승의 영혼을 담은 꽃다발이 전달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홍준표를 외쳐주십시오. 대통령!
홍준표!
대통령!
홍준표!
대통령!
지금 아이를 안고 올라오셨습니다. 우리 예쁜 아이, 네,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네, 홍준표 후보님께 다가가고 있습니다. 네, 아이가 단상에 올라와 있는데요. 우리 홍준표 후보님 만나겠습니다.
자, 우리 아이를 우리 홍준표 대통령 후보께서 안고 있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어린아이들의 미래를 책임질 수 있는 우리 자랑스러운 홍준표 대통령 후보입니다. 자, 이제 우리 사랑해요라는 그런 표지판을 또 한번 우리 홍준표 대통령 후보께 전달되겠습니다. 필승의 염원을 담은 우리 표지판이 홍준표 대통령 후보께 전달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대통령입니다.
홍준표입니다.
대통령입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천안시민 여러분, 홍준표입니다. 오늘 구글 트렌드 검색을 해보면 빅데이터, 구글의 빅데이터 트렌드 검색을 지금 한번 해보십시오. 홍준표가 전 국민의 관심도가 압도적입니다. 이게 지난번에 미국의 대통령 선거를 할 때 일반 여론조사에서는 트럼프가 이긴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구글의 빅데이터 상에는 트럼프가 힐러리한테 단 한 번도 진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제 오늘 티비 토론의 영향인지 지금 여러분 가지는 스마트폰으로 구글의 빅데이터 트렌드를 조사해 보시면 두 후보를 압도적으로 지금 누르고 제가 일 등입니다.
아마 언론도 오늘부터 좀 돌아오고 있습니다. 밑바닥이 다르니까요. 또 에스엔에스를 보면 우리는 지금 신문이나 방송으로 선거운동 안 합니다. 판 자체가 좌측으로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에스엔에스 통해서 선거운동을 합니다. 트럼프가 선거운동을 할 때 구십칠 퍼센트의 미국 언론이 트럼프를 반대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는 트위터 하나로 이를 돌파했습니다. 저희들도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지금 전파를 하고 이게 달라지는 민심을 에스엔에스로 지금 전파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에스엔에스를 보면 가장 지금 많이 떠돌고 있는 말이 문을 열고 안을 쳐다보니까 홍준표밖에 안 보이더라. 또 안에서 문을 열고 밖을 나오니까 홍준표만 반겨주더라. 이 말이 지금 대유행입니다. 그런데 언론에서는 사실 이런 이야기 안 하고 있죠. 근데 어제 대구 경북에서 거쳐서 올라오는데 이제 우리 지지율이 박근혜 대통령 지난번 선거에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복원이 됐습니다. 이번 선거는 지난 십팔 대 박근혜 대통령이 받았던 그 표의 팔십 퍼센트만 받으면 무조건 홍준표가 당선이 됩니다. 안철수 후보는 홍준표 페이스메이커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가 아니라 우리 자체 분석으로서는 오늘 이미 넘어섰습니다. 이번 주가 지나가면 이제 다음 주부터는 문재인 후보하고 좌파 후보하고 양강구도로 바로 갑니다. 언론에서 보도 안 해줘도 나는 전혀 거기에 신경을 안 씁니다. 난 민심을 믿습니다.
홍준표!
대통령!
홍준표!
대통령!
또 언론에서 지난번에까지 토론 결과를 보면서 누가 거짓말 말했나 그걸 분석해서 어제 낸 걸 보니까 문재인 후보는 오십칠 퍼센트가 거짓말이다, 이렇게 팩트체크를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두 마디 아마 한마디가 거짓말인 사람 대통령 시킬 수 있습니까? 안 되죠? 그리고 안철수 후보 이십오 퍼센트가 거짓말이었다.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네 마디 중에 한마디가 거짓말인데 이런 후보 대통령 시킬 수 있습니까? 안 되죠. 그런데 홍준표는 거짓말한 게 하나도 없었다. 이렇게 분석으로 나와 있어요. 그럼 홍준표가 제일 정직하죠?
홍준표!
대통령!
홍준표!
대통령!
오늘 코스피 지수가 육 년 만에 최고치에 올랐습니다. 이천이백을 찍었습니다. 거기서 어느 종편에서 분석을 했는데 홍준표가 되면 지수가 치올라간다. 그렇게 해서 코스피 지수가 지금 육 년 만에 최고치에 올랐다고 합니다. 이 말은 홍준표가 되면 경제가 좋아진다는 그 말입니다. 제가 대통령이 되면 코스피 지수가 삼천까지는 무난히 올라가게 할 자신이 있습니다. 사실 코스피 지수가 이명박 대통령 때 오천을 약속을 했어요. 그런데 끝날 때, 끝날 때쯤 돼가지고 이천 정도에서 그쳤습니다. 그런데 어느 경제지하고 그 종편에선가 그래 나왔다고 합니다. 아침에 올라오다가 내가 보고를 들어보니까 기업의 길을 되살리고 규제를 모두 풀고 기업의 투자를 유도해서 경제를 살리겠다는 사람, 믿음 가는 사람은 홍준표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코스피 지수가 올라간다고 합니다.
홍준표! 홍준표! 홍준표!
자, 홍준표가 집권하면 우선 담뱃값 원래대로 인하해서 회복하겠습니다. 원래대로 담뱃값은 인하를 하겠습니다. 두 번째, 유류세를 절반으로 인하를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야만이 서민들이 편하게 살게 됩니다. 그리고 신불자가 서민들이 자영업을 하거나 빚을 얻어가지고 파산을 하거나 이래가지고 신용불량자가 된 사람이 그렇게 많습니다. 그런 분들이 다시 일어서려고 해도 신불자 신분 때문에 대출도 안 되고 아무것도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홍준표가 집권을 하면 팔 일오 때 신용불량자 서민들 모두 신용사면하겠습니다.
홍준표! 홍준! 홍준표!
대통령!
또 서민 생계형 범죄들이 있습니다. 그 범죄들은 서민들이 어렵게 살아가면서 범죄를 저지른 겁니다. 그것은 한 천만 명가량 되는데 이번 팔 일오 때 대사면에서 새롭게 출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홍준표!
대통령!
홍준표!
대통령!
광화문에는 역대 대통령의 동상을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대통령은 조롱받고 멸시받고 모두 비극적인 대통령의 말로를 맞았습니다. 그러나 그분들도 대한민국 역사의 발전을 위해서 그만큼 노력한 분들입니다. 그래서 살아있거나 돌아가셨거나 구분하지 않고 초대 대통령부터 바로 직전 대통령까지 모두 동상을 세워서 이제는 대통령의 명예를 내 지켜주도록 하겠습니다. 대통령이 더 이상 조롱받는 그런 세상이 안 되었으면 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제가 지금 구글의 화제가 되고 있는 것은 제이티비씨 토론하고 어제 방송 기자클럽 토론 때 그 한 말들 때문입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홍준표가 처음에 약속하는 것은 안보 대통령이 되겠다는 겁니다. 이 나라 안보가 참으로 위중합니다. 위급합니다. 러시아가 국경지방에 군대를 이동하고 있고 중국이 십만 명이 북중 접경 지역에 군대를 배치했습니다. 서해안에는 중국의 이지스 함대가 세 대가 배치돼서 군사훈련 중입니다. 중국의 수호이 전투기가 전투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한반도 동해상에는 미군 칼빈슨호와 일본 함대 두 척이 곧 동해상에 진입을 합니다. 휴전 이후에 칠십 년 만에 처음으로 한반도에 극도의 안보 위기가 왔습니다. 이 위기를 우리 언론들은 제대로 보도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왜 그런가? 문재인 후보가 불리할까 싶어 보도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외신들은 숨가쁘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매 시간마다. 그런데도 한국은 언론들은 거기에 대해서 일당 기사를 취급하거나 별로 보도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 안보 위기를 지킬 대통령은 강단 있고 결기 있고 배짱 있고 배심이 있어야 돼요. 이 오천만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킬 대통령이 유약한 사람, 초등학생 수준의 철없는 사람, 그런 사람 대통령 시켜가지고 한반도 안보 위기를 돌파해 나갈 수가 없습니다. 홍준표가 대통령이 되면 북한을 제압하는 그런 군사력으로 한반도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더 이상 핵공갈에 넘어가지 않는 그런 강력한 대통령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홍준표!
대통령!
홍준표!
대통령!
두 번째, 제가 서민 대통령이 되겠다고 했습니다. 원래 서민이란 말은 저건 좌파들 용어입니다. 그런데 보수 우파의 대통령 후보가 서민 대통령이 되겠다 이렇게 내세웠습니다. 저는 저희 아버님은 막노동을 했습니다. 마지막 직업이 칠십사 년도에 울산 현대조선소에서 일당 팔백 원 받던 야간 경비원을 했습니다. 그게 저희 아버님의 마지막 직업입니다. 저희 어머님은 글을 모릅니다. 까막눈이었어요.
조선소의 경비원의 아들도 까막눈에 엄마를 둔 그 아들도 대통령이 될 수 있는 것이 나는 대한민국이라고 봅니다.
홍준표! 홍준표!
저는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가장 존경하는 인물로 내 엄마를 꼽습니다. 비록 글 모르고 남한테 매일 핍박받고 피해를 당해도 불평 없이 착하게 살아온 내 엄마를 내 인생의 멘토로 삼고 있습니다. 나는 통상 정치인이 말하는 이순신 장군, 세종대왕, 김구 선생 그런 분을 멘토로 삼고 살지 않았습니다. 글 모르고 까막눈으로 평생을 살아도 자식들 위해 헌신하고 남편한테 헌신하고 자신이 밥을 굶어도 자식들 밥 먹이려고 고생을 했고 없는 돈에 굶어가면서 아들 공부시키려고 했고 그런 내 엄마 같은 사람이 잘 사는 그런 대한민국을 내가 한번 꼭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홍준표! 홍준표!
오월 구일은 경비원 아들 대통령 한번 만들어 봅시다.
홍준표! 홍준표!
까막눈 아들도 바르게 크고 열심히 노력하면 대통령이 될 수 있는 것이 이 나라의 민주주의고 대한민국의 꿈이 될 것입니다. 잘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강단 있고 결기 있는 대통령이 되고 이 나라 칠십 퍼센트에 달하는 서민들의 애환을 보살피고 서민들의 어려움을 돌보아주는 그런 서민 대통령이 될 것을 천안시민 여러분들에게 약속드립니다.
홍준표!
대통령!
홍준표!
대통령! 잘하겠습니다.
오월 구일 모두 투표장으로 가셔서 홍준표를 통해서 이 나라 젊은이들의 꿈과 희망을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홍준표가 이 나라 젊은이들의 꿈과 희망을 가져다주는 그런 대통령이 꼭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